안녕하세요. 완전 오랜만이죠? 지금 근황일기 음, 보라빌 후기 두 번째 편 관련해서 찍으려고 하는데, 사실 블루베리 따는 거는 전 영상에도 나오겠지만 너무 저랑 안 맞고 너무 재미가 없었어요. 그래서 보라빌에 오고 나서 둘째 날, 둘째 날 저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놓고, 원래는 이 주 deposit인 줄 알고 이 주 후에 나가겠습니다. 이렇게 더 일찍 나가도 돼, 재은아. 일, 일주일만 있다가 나가도 돼 그랬는데, 저 갈 곳이 없어서, 갈 곳이 없어서 그냥 이 주 있다가 나가겠다. 근데 일 혹시 구해지면은 말씀을 드리겠다 이렇게 말을 한 상태였어요. 근데 제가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날, 그러니까 셋째 날인가? 그때 그 타일 데모도라고 해서 쉽게 생각하면 노가다인데, 제가 그냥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조경 포장공사 이런 거 했었는데 재미있을 것 같아서 지원을 했는데, 이제 거기서 여자랑 같이 일을 안 해봐서 자기네들끼리 뭐 회의를 하고 다시 연락 줘도 되냐 이랬는데, 다시 전화 와서 어, 재은 씨 하고 싶다 했으니까 한번 해봅시다. 우리 같이 일해봅시다. 이렇게 말을 하고, 대신에 우리 여자가 <laughs> 없어가지고 독방 쓰셔야 돼서 금액이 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안내를 받고, 아 그러면 제가 가겠다 하고서는 그러면 제가 칠월 십구일 날 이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놨어요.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거기는 어디냐? 시드니 밑에 있어요. 시드니 밑에 있고 되게 가깝다고 하더라고요. 아, 그때 그렇게 deposit을 내고 사실 사람들이랑 친해질 줄 몰랐어요. 저도 아마 낯을 많이 가리고 이미 거기 있는 사람들끼리도 거기 있는 사람들은 계속 나가거나 처음 그 멤버가 지금까지 있거나, 그래서 아마 자리가 세 자리가 계속 바뀔 뿐이지 그 전에 멤버는 계속 고정돼 있는 멤버였어요. 그러니까 이미 자리를 잡을 대로 잡은 상황이었는데 제가 가가지고 어, 내가 잘 낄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처음에 좀 했던 것 같아요. 또 이제 떠날 입장이니까. 근데 이게 웬걸? day off가 사 일이 <laughs> 주어지면서 사람들이랑 정말 너무 친해진 거예요, 내 기준에서. 그분들은 어떻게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막 새벽 네 시 반까지 와인 마시면서 막 서로 대화 나누면서 좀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도 그런 기회가 있었고, day off에 또 다 같이 바다를 갔어요. 바다를 가가지고 뭐 물놀이 하면 친해지잖아요. 막 나도 던져지고 <laughs> 너무 재밌어. 그냥 노는 너무 재밌어요. 막 던져지는데도 웃기고 코에 물도 안 들어가고 막 그러고 놀다가 원래 거긴 제주도 분이 두 분 계신데 제주도에서 오신 남자분이 서핑보드를 타실 줄 안다고 막 서핑보드도 가르쳐 주신다 했는데 또 제가 있을 때는 다 닫아가지고 서핑보드가 그 두 번 바다를 갔거든요. 근데 다 두 번 다 서핑보드 거의 다 닫아가지고 못 탔는데 그 처음 바다를 갔을 때 제가 서핑보드에 미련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막 서핑보드 타는 사람들 주위에 기웃기웃 거리면서 한번 얻어 타려고 막 그 사람 이렇게 서핑보드 타고 내려오면 그날이 일요일이었는데 제가 가서 막 그거 어렵니? 막 그거 엄청 재밌어 보인다. 나 서핑 타고 싶어서 왔는데 거기 서핑 닫았나 봐? 나 너무 타고 싶은데 못 탔어. 근데 너 되게 재밌어 보인다. 계속 이렇게 어필을 해가지고 결국 막 서핑도 막 얻어서 타고 그 외국인이 막 외국인 할아버지셨는데 나 오십육 년 탔는데 오십육 년 타면 서핑 엄청 쉬워 이러면서 뭐 밀어줄 테니까 한번 서보라고 해가지고 막 서핑 서, 영상 났는데 막 서보, 서보고 서핑도 잠깐이지만 탔고 막 그렇게 제가 서핑을 너무 타고 싶어하고 그분도 타고 싶고 하니까 그 다음날 또 바다를 가서 또 서핑 막 찾아다니는데 다 닫아가지고 또 물놀이 진탕하고 그 다음날이 어젯밤인가? 저 이제 또 가기 전이니까 또 밤 늦게까지 술 마시고 대화하고 놀고 정이 너무 많이 들어서 블루베리는 별로 그립지 않을 것 같기는 한데 사람들은 좀 많이 그리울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거기 갔을 때 사실 제가 못 타서 돈이 안 됐던 거지 거기 있는 사람들이 완전히 돈이 안 됐나? 라고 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기도 하고 돈을 쓸 곳이 없는 것도 있고 거기 되게 좋았던 게 제가 항상 간장 계란밥만 해서 먹었거든요. 아침, 점심 토스트, <laughs> 저녁 간장 계란밥. 그래서 제 재료는 간장과 참기름, 그다음에 원래 김가루 있었는데 김가루 다 털고 왔고 그다음에 계란 후라이 할 때 쓰는 기름 딱 요렇게밖에 없었어요. 그러니까 진짜 간장 계란밥 최적화된 막 거기서 진짜 별의별 걸 다 먹었어요. 무슨 볶음, 치킨 그런 거 막 다 거기 엄청난 요리 능력자가 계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재료를 다 같이 사면은 요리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오기 전에 떡볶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거기 있는 분이 또 떡을 사오셔서 떡볶이도 먹고 닭갈비도 먹고 진짜 닭갈비도 레전드였어요. 요리해서 먹으니까 뭐라도 좀 도움이 돼야 돼서 요리하는데 막 아짱아짱 거리면서 또 거기서 또 막 대화하고 하는 그런 게 너무 재밌고 내가 블루베리를 따러 이곳에 왔는지 아니면은 내가 놀러 휴가를 온 건지 막 모를 정도로 너무 보라빌에서 즐거운 추억을 많이 쌓고 이제 갈 때가 돼서 갑니다. 어쨌든 이제 이런 많은 추억을 다 뒤로 하고 저는 지금 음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뉴캐슬로 향하고 있고.